아이고 추워라. 오늘 아침에 영하 이 도. 서리 내린 거 봐라. 저 김, 김 올라가는 거 봐라. 시골 잡채. 상추를 왜 이다 심어놨어? 야, 시원한, 시원한 얼음물 마셔라, 얼음물, 어? 야, 먹어. 깨끗이 먹어, 깨끗이. 야, 이리 와, 먹어. 곰탱이도 하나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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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집에 맨날 작업한다고 뭐라 그러더만 저 또 뭐 우사를 또 짓나? 아유, 저 소 또 새끼 놓으면 또 징글징글하다 또 씨. 작년에도 서리 내려가 얼어가지고 튤립 다 꼬꾸라졌는데 원래도 또 서리 맞았네. 씨, 얼음 봐라, 얼음. 어휴. 이거 씨, 얼코 좀 어, 저 어떻게 올라가는 거야? 아직 물이 덜 빠진 것 같은데.
아직 끝나지도 않은 게임을 벌써 할 수 있는가?
맞습니다. 인생은 누군가의 평가를 받으며 사는 게 아니라.
아직 물이 덜 빠져서 안 되네. 뭐 모치는 물도 덜 빠졌는데 밖을 타라고 난리여. 아이고, 반팔 입었더니 어우 추워라 씨. 땅이 젖어가지고 로타리가 안 되네. 아이고. 여기서 계속 저, 저기서 계속 로타리 시동 꺼질라 그래. 옆으로 이렇게 밀려나. 아, 물이 이렇게 많은데 무슨 두둑을 만든다고. 아이고, 아이고 추워라 씨. 모가지가 춥네. 모가지가 추워. 야, 씨. 얼음을 갖고 왔는데 물보다 밖에 온도가 더 춥네. 체인 가이드 롤러가 왔네.
중국 철강 제품 가격들이 계속 오르고 있습니다. 강세를 하다 보니까 물량은 줄어들고 그 이제 수혜를 포스코가 보게 되는 거죠. 그리고 이제 두 번째 이유는 아직 발표가 공식적으로 된 건 아니겠지만 중국 정부가 수출 환급금을 지금 인하를 한다라는 얘기가 있습니다. 요거에 대해서 잠깐 설명을 드리면 중국 정부는 수출을 할 때 보통 이제 관세나 이런 것을 생각한 형태로 필수라는 것들을 업체가 납부를 해야 됩니다. 수출할 때? 그렇습니다. 예. 근데 이제 보통은 수출을 하고 나면 그거를 다시 환급을
야, 저 배가 볼록하다요. 배가 볼록해, 배가. 턱시도.
업체들이 공동으로 판매 회사를 설립을 하면 거기서 똑같은 얘기들이
야, 하루 천 명대가 나오지. 사월 중순쯤 되면은. 사월 중순에서 오월, 오월 사이에 아마 천 명대 나올 것 같아. 문식이는, 야, 문식이는 안 때리냐? 응? 문식이가 이제 니만하다. 야, 얘 똥배 다 어디 갔어? 똥배, 똥배, 똥배. 어이구, 얘, 얘 한 코떼기 봐라요.
고용노동부는 오늘부터 코로나십구와 관련해 가족 돌봄 비용 긴급 지원 사업에 대한 신청을 받는다고 밝혔습니다.
보자, 보자, 보자. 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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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자. 고기를 좀 줘볼까? 음? 고기를 줘야지, 고기를. 고기를 줘야지, 고기를. 야, 카메라에 초점 잡아라. 초점. 초점 잡아. 갤럭시 에이 오십일 봐. 이, 미쳤어. 이, 이 카메라가 왜 이래, 이거. 야, 아저씨. 아이, 비켜봐, 비켜봐. 에이, 또 잡것이 또 모이드네. 에이, 안 되겠다. 야, 너는 아까 먹었잖아. 그지? 맞지? 먹었지? 우쭈쭈쭈쭈쭈쭈쭈쭈쭈쭈쭈. 야, 문식이 많이 컸다. 응? 순이는, 어? 아니, 순이란데 삼순이는 좀 안 하고 아직. 요놈이 고기 먹을 때는 가만히 있네. 요만 지면 도망가고 여기만 지면 가만히 있네. 음, 순이도. 음, 여기만 지면 도망가고 여기만 지면 가만히 있는구나. 뭐 턱시도야 뭐 주물딱 주물딱 주물딱, 응? 주물딱 주물딱 주물딱. 날씨가 미쳤네. 해가 짱짱 뜨는데 겨울 잠바 입었어. <laughs> 야, 뭐 하는 거야, 이 씨, 작것들이 확, 씨. 야! 호스를 팔 미터 끊어왔으니까 또 연결해 봐야지. 아이, 물 많이 불었다. 뚝딱뚝딱 금방 짓네. 야, 이파리가 비 오기 전에 없었는데 세상에. 야, 뭐 달라고? 응? 뭐야, 씨. 고래가 사다리를 타고 다니네. 작년 추석 때 이제 뚫은 구멍인데, 야, 물이 엄청 나는구나 여기서.
이 나무를 베야 되겠다. 위험하다, 위험해. 저거 작년에 자른다고 고생했는데 그냥 통으로 확 잘라가지고 제껴 뿌려야 되겠다. 선풍기를 다 부셔가지고 갖고 왔네. 이게 왜 빠지노 이게. 드가 없네. 오 밀리미터 탭을 내갖고 고정해야 되겠다. 와, 씨, 뭐 겨울이 다시 왔나. 어휴. 야, 이게 안 얼어 죽었네. 어제 봉오리 며치더만 하마 피는구나. 고등어가 보이다가 안 보이다가 그러네. 응? 이 유디티가 이게 내가 작년에 샀나 저작년에 샀나 작년에 샀나? 뭐가 문제야? 새끼가 확. 이 새끼가 확. 물이 좀 빠졌나?
이게 무슨 뜻인지 노래 끝나고 알려드릴게요.
바람이 불어서 비닐을 못 씌우겠. 바람이 불어가지고 작업이 안 되네.
야, 얼커 좀. 여여, 얼쓰리 여왔구만. 새끼 뱉네, 이거. 야, 얼쓰리 여기 왔는데 그 뭐하냐? 응? 참. 환장하겠네. 아이고. 새끼 뱉네, 새끼 뱉어. 배가 똥똥하네. 아이고, 세상에. 아니, 이거는 땅콩 버전이 낮아가지고 있어 먹지도 못하는데, 이거는. 그럼 어떤 놈이 씨를 뿌리고 다니는 거예요? 참. 어휴, 등신 이거. 아, 얼쓰리가 아니고 저 연치즈 저놈 때문에 왔구나. 옥수수 심지 말랬더니만 영하로 떨어져 갖고 그만 다 뒤져버렸네. 뭐가 급하다고. 아이고, 이것들 이것도 다 얼었, 다 얼었네. 아이고, 옥수수가 다 얼어버렸네. 야, 뭐 맡겨놨어? 맡겨놨어? 야, 먹을 때 같이 먹어야지. 응? 응? 이씨, 이 새끼 뱉나 이거? 이거 새끼 아닌 것 같은데. 얼, 응?
자, 끝. 자, 네가 다 먹었어. 야, 이거 네가 다 먹은 거야. 끝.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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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